경남과학기술대학교 주요 뉴스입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가 이천십일 년 창업선도대학 육성사업에 선정돼 이십육억여 원을 지원받습니다. 지역 고교생들을 대상으로 한 바이오랩 체험 행사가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가 쓰리씨 인증서 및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등의 소셜 네트워크를 통한 홍보를 강화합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가 중소기업청에서 주관하는 이천십일 년 창업선도대학 육성사업에 경남권에서 유일하게 선정됐습니다. 창업거점대학으로 선정된 경남과기대는 향후 이십육억여 원의 정부 지원금을 받아 창업교육 인프라 구축, 예비 창업자 지원 등 창업 활성화에 앞장서게 됩니다. 김조원 총장은 아이디어를 창업으로 현실화시킬 수 있는 지역거점 창업선도대학 역할을 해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가 지역 고교생들의 생명과학 분야 궁금증을 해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남과기대 동물생명학과는 고교생들의 눈높이에 맞춰 바이오과학 분야를 다양한 실험을 통해 쉽고 재미있게 설명했습니다.
학교에서요 제대로 못 배웠는데 여기서 어, 제대로 해서 좋았어요.
학생들은 실험하는 동안 생명과학의 신기함에 즐거워하며 자신의 결과를 서로 비교하는 등 즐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동물생명과학과 손시환 교수는 바이오랩 체험은 고교생들의 바이오 분야 흥미 유발과 우수 바이오 인재를 조기 발굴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어, 학교에서 잘 구비된 이런 시설을 이용해서 실질적으로 과학에 대해서 이분들이 체험을 하게 되는데요. 아주 호응도가 좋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인근에 있는 모든 어떤 대학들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도 이런 양성, 이런, 이러한 형태의 어떤 그 참여랩 같은 거를 활성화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바이오랩 체험은 이번으로 육 회째 열렸습니다. 자격증도 따고 장학금도 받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경남과학기술대학교가 쓰리씨 인증 자격을 갖춘 학생 다섯 명에게 인증서 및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쓰리씨 인증서는 학점 평균이 삼 점 오 이상이고 컴퓨터 활용 능력, 영어 능력, 전공 자격증 등 세 가지 자격을 모두 갖춘 학생들에게 주는 경남과기대만의 장학 혜택입니다. 경남과기대는 우수 학생을 인증하여 학생들의 취업 능력을 강화하고 대외적으로 기업체의 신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쓰리씨 수상자는 기업 취업 시 우선 추천되는 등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경남과학기술대학교가 소셜 네트워크를 통한 홍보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소셜 네트워크란 인터넷상에서 다른 사람들과 친구 또는 사회적 관계를 맺는 서비스입니다. 대표적인 사이트 페이스북은 전 세계 육억 명 이상의 가입자를 보유하고 있으며 국내 또한 삼백만 명을 돌파하였습니다. 이러한 시대 흐름에 맞춰 지난해 십이월부터 경남과기대 페이스북과 트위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대학 구성원들과 관심 있는 분들께 한 발 먼저 소식을 전달하고 실시간으로 참여할 수 있는 정보 공유의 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 모바일 웹과 큐알코드 등을 제작해 스마트폰으로 쉽게 접속하여 학교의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캣맘을 아십니까? 캣맘이란 길고양이들에게 먹이를 주는 사람을 뜻합니다. 경남과기대의 쥐라기 공원에는 길고양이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 배고픈 고양이들에게 밥을 주는 학생이 있다고 합니다. 회계정보학과 사 학년 윤나리 학생은 지난 일 년 동안 고양이들의 사료를 자비로 구입해 하루에 한 번씩 먹이를 주고 있습니다.
막 불규칙하게 우유 주거나 집에서 멸치 같은 거 가져와서 주다 보니까 영양분이 부족해 보여서 사료를 사게 됐고요. 이제 사료가 한 달에 한 사, 오만 원 정도 드는데 이제 적은 돈 아닌데 그냥 제가 뭐 파마를 한번 안 하든지 맛있는 거 하나 안 사 먹으면 저 고양이 열두 마리가 배부르게 먹을 수 있으니까 참고 하고 있고요.
길고양이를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분들과 여러 마리의 고양이 사료값 등으로 힘들 때도 있었지만 늘 함께해주는 친구들과 응원해주시는 분들로 인해 견딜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윤나리 학생에게 최근 고민이 하나 생겼습니다.
이제 제가 조금 있으면 서울에 공부를 하러 올라갈 것 같아서 이제 얘네들을 돌봐줄 사람이 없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걱정이 많아요. 음, 얘네들 먹을 거 조금이라도 있으면 맨날 쓰레기 뒤져서 양념 핥아 먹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책임지고 기숙사에서 이렇게 잔반 남은 거 좀 갖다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나리 씨는 사람과 동물이 함께 웃을 수 있는 캠퍼스를 꿈꿉니다.